찌꾸야, 찌꾸야. 그러니까 유기견이긴 한데 추정 나이 2008년이라 그 길에 막 돌아다니는 구조해가지고 키우게 된 거잖아요. 네. 이제 점점 점점 키우다 보니까 완전 내가 이 한 생명을 책임을 져야 되는 책임감도 엄청 생기고 또 새끼까지 낳아버리니까 그냥 그 낯선 환경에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낳게 하기 싫어가지고 공부 막 해가지고 집에서 산실 만들어가지고 소독한 실로 막 탯줄도 다 끊고 그냥 그런 경험들을 해보니까 진짜 뭔가 너무 더욱더 소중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찌꾸한테도 네 새끼들 어디 안 보내고 내가 끝까지 죽을 때까지 다 키우겠다. 엄마가 찌꾸를 진짜 좋아했어요. 찌꾸도 엄마를 엄청 좋아했고, 근데 친언니랑 쌍둥이랑 이렇게 같이 왔는데 어릴 때 찌꾸랑 또 같이 살았고, 저희는 항상 무조건 우리가 키우는 강아지 마지막 길은 무슨 일이 있어도 셋이 같이 꼭 와야 한다. 가족이에요, 다.
인 거죠? 네, 이게 조금 더 커요.
초반에는 그냥 울기 바쁘고 정신이 없으니까 그냥 냅다 이제 장례식장 와가지고 장례를 치르고 그랬는데 좀 너무 후회되더라고요. 애가 막 이렇게 죽을 때 되면 꼬질꼬질하잖아요. 이제는 애가 떠나면 집에서 목욕도 싹 시키고 깨끗하게 털도 말리고 빗질도 예쁘게 하고, 이제 화장하고 나면 형태가 없어지니까 털도 좀 잘라갖고 내가 따로 보관도 하고, 여름에 빨리 부패가 되니까 아이스팩 같은 거를 좀 대주고 막 뭐가 흐르고 하니까 배변 패드 같은 거나 뭐 수건으로 좀 감싸놓고 하루 정도는 얘랑 시간을 좀 보내면서 그래도, 그리고 애가 좀 상태가 좀 안 좋아졌을 때 이제 떠날 것 같다 싶을 때 유모차 같은 데 태워가지고 많이 다녔던 데 산책도 한번 하면서 인사를 좀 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벌써 펫포레스트에서 찌꾸까지 8명 보냈어요.
진짜요?
네. 여기서 8명 보냈어요. 되게 이것도 적응이 되는지 처음에는 진짜 힘들고 막 추모 시간도 진짜 길었는데 지금은 이제 울 거 딱 울고, 아, 여기서 너무 잘 보내서 딱 보내고 나면은 되게 잘 보냈다. 이게 위로도 진짜 되고 뭔가 후련한 그런. 날씨가 이렇게 좋아졌는데 같이 산책도 다니고 하려고 했는데 벌써 떠났네. 찌꾸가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찌꾸도 행복했지? 언니랑 너무 고생했고 나중에 꼭 다시 만나자. 찌꾸 사랑해. <laughs> 아, 안 울고 찍고 싶었는데.
화장 소요 시간은 1시간 15분 전후로 소요가 되고 있고.
지금 할게요. 시작.
찌꾸가 보호자님께 보내는 메시지가 왔습니다.
15년 전 길 위에서 처음 만났을 때 그때부터 나는 엄마가 나의 동반자인 걸 알았나 봐. 내가 아이를 임신한 걸 알고 나서 출산과 육아를 위해 애쓰던 든든한 나의 엄마. 난 엄마를 더욱 더 많이 사랑하고 믿고 있었어. 5마리의 아이들을 키우느라 연애도 노는 것도 뒷전이었지만 내가 엄마의 비타민이란 걸 알아서 엄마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어서 나도 행복했어. 엄마에게 보여주고 싶은 모습은 내 아픈 모습이 아니었는데.
혹시나, 진짜 혹시나 내가 떠난다면 다 큰 두 애기들이지만 내가 떠나더라도 우리 애기들 끝까지 잘 부탁할게. 우리의 시간이 다르게 흘러 슬프지만 엄마와 내가 함께했던 추억들을 갖고 갈 수 있어서 나는 행복했어. 이 다음에 언젠가 엄마가 온다면 맑은 두 눈과 밝은 귀를 갖고 있을 테니까 그때는 내가 엄마를 맞이하러 갈게. 울지 말고 내가 많이 사랑해.
네, 괜찮아요. 오늘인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이상하게 보낸 7번 동안 전부 비 왔거든요. 더 우울하고 막 좀 분위기가 무겁고 그랬는데 오늘은 너무 날씨도 좋고 노을도 너무 예쁘고 찌꾸가 좋은 날 가네, 예쁜 요람에 진짜 예쁜 수의도 입히고 하니까 우리 찌꾸가 이렇게 예뻤는데 너무 예쁘네. 턱도 부러지고 막 얼굴도 늙어서 엉망이 됐는데도 너무너무 예쁘고 많이 위로가 돼요. 찌꾸야, 그동안 너무 고생했고 언니랑 같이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. 네 새끼도 다 떠났지만 아직 한 마리 남았으니까 걔도 내가 끝까지 잘 키우다가 또 잘 보내줄게. 나중에 <laughs> 다 같이 하늘나라에서 만나자. 너무너무 행복했고 진짜 너무너무 사랑해. 보고 싶다. 만지고 싶고 나중에 꼭 다시 만나자. 안녕. <laughs>